저 제 입장에서는 전 많이 힘들었죠. co-op을 하는데 한참 코로나 정말 난리 났었을 때여서 정말 co-op board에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이제 계속 그런 소문이 들리는 거예요. 뭐 졸업하고 취업하기 힘들다, 뭐 경력자만 원한다 이래가지고 경력증명서 그거를 이제 받으려고 매니저한테 갔는데 그 제 supervisor랑 저랑 되게 사이가 안 좋았어요.
네.
job title이 다르다. 나 이거 너한테 못 해준다 해서 그때 저는 되게 충격을 먹었죠. 아, 내, 내 인력.
캐나다에서 올 토론토 온타리오 주정부 이민 얼마나 걸릴까요? 그리고 어떻게 온타리오 주정부 이민을 받는 게 유리할까요? Express Entry 이민이랑 연계되어 있는 온타리오 주정부 이민으로 Express Entry 신청하고 삼 개월도 안 되는 시간 안에 영주권이 마무리되신 우리 T 고객님과 함께 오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서 사무실까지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잘 도와주셔서 더 감사합니다.
간단하게 그럼 저희 T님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예, 저는 저 영어 이름 T라고 하고요. 저는 현재 지금 렌탈 회사에서 테크니션을 관리하는 관리 매니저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캐나다 온 지는 약 오 년 정도 됐고요. 지금 현재 잘 살고 있습니다. 캐나다에서.
아, 오 년이시면은 칼리지도 다니셨고,
예, 칼리지도 다녔고 밴쿠버에서도 한 십 개월 정도 있었고
와, 그러면 뭐 그냥 십 개월, 이 년, 이 년 바로 영주권 그냥.
뭐 그렇게 어떻게 보면 그렇게 된 거죠. 예, 저 운이 좋게도 참.
네, 캐나다를 이렇게 밴쿠버에 어학연수 하면서 오시고 또 칼리지를 온타리오로 오시고 했는데 어떤 이유로 영주권 취득을 결정하셨을까요?
에, 제가 원래 군대 때부터 이제 저희 아버지가 외국에서 일하시는 걸 좀 선호하셔서 뭐 한번 해외로 가봐라 이렇게 해서 밴쿠버를 한번 가봤는데 거기서 이제 어학연수 약 십 개월 정도 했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아, 음, 음,
자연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와, 여기서 한번 살아보고 싶다 해서 제가 밴쿠버 그 어학연수 끝나고 한국 돌아와서 저희 아버지께 말씀을 드렸죠. 아, 저 여기서 살아보고 싶다라고 말씀하시니까 아버지도 긍정적으로 대답을 해주셔서 칼리지나 대학교를 알아보는 과정에서 밴쿠버보다는 토론토의 그 대학의 수가 더 많아서 토론토로 오게 되었습니다.
음. 그쵸.
예.
훨씬 캐나다 온타리오 토론토에 학교가 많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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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뭐 결- 그러면 일단 영주권 질문부터 어떤 프로그램으로 영주권을 진행하셨을까요?
네. 아, 처음에는 다른 분들이랑 똑같이 Express Entry로 진행하다가요.
예. 음,
되게 좋은 소식을 알려주시더라고요. 저 오아이엠피라고 제 skilled trade 뭐 제 직업군이 그 온타리오 정부 측에서 필요한 직업군이다라고 그러니까 그렇게 쉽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러냐 내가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그 오아이엠피라는 걸 진행하게 됐고 그게 어떻게 approve가 나가지고 육백 점을 받게 돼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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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바로 예, 그 드로우에서 그게 픽이 됐죠.
음, 음, 맞습니다. 네, 네. 음, 네. 소름이네요. 다시, 다시 들어도.
감사합니다.
<laughs> 맞습니다. 저희 그 Express Entry 연계되어 있는 주정부 이민이라서 보통 이제 다른 job offer 주정부 이민은 뭐 일 년, 이 년 더 걸릴 수 있는데 정말 빠르게 세 달도 안 되는 기간에 Express Entry 신청하고 나오셔서 너무 반가웠고요. 해당 직종이 되시니까 그러니까 본인이 전공이랑 현명하게 선택하셨기 때문에 예, 빨랐던 것 같습니다. 캐나다 이제 칼리지에서 Heavy Equipment Technician 과정을 어, 전공을 하셨는데 학교나 전공 선택하는 부분은 어떻게 결정하셨어요?
어, 사실 맨 처음에는 저는 유학원을 끼고 했었는데 그 유학원에서도 이제 여러 가지 옵션을 주셨어요.
음,
근데 제가 그때 당시에는 이제 뭔가를 하고 싶다기보다는 그냥 캐나다에 살고 싶고 뭔가 더 좀 안정적이게 빠른 생활을 좀 이렇게 구축하려고 제가 그분한테 말씀드렸죠.
음, 네네.
어떤 것이 가장 뭐, 뭐 취직도 잘 되고 돈도 괜찮게 벌고 그리고 뭐 영주권도 잘 나오는 직업이 뭐가 있냐.
음,
근데 거기서 추천해 주신 프로그램 heavy heavy equipment.
네네. 선택하신 전공에 만족하셨는지 그리고 어떤 내용을 배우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저, 아, 솔직하게 얘기해요.
솔직하게 괜찮아요. 음,
아, 사실 이게 이제 좀 몸을 써야 되는 일이다 보니까 사실 좀 많이 힘들게 다치기도 했어요.
맞아요.
이렇게 조금 위험한 직업이긴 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회사로 옮겨서 이제 매니저 쪽으로 이제 웬만하면 이런 일 안 하.
아, 아, 테크니션은 위험하구나.
예, 그러니까 사실 이제 막 하다가 정말 뭐 사망하신 게- 분도 계시고 그렇게 조금 힘든 직업이다 보니까 이제 뭐 돈 같은 문제는 조금 괜찮게 주긴 해요.
음, 아, 음, 음,
그 salary 자체는 괜찮은데 저 제 입장에서는 전 많이 힘들었죠.
음,
그냥 그래서 직종도 빨리 옮기고 싶었고 현재도 지금 직업을 좀 많이 빨리 바꾸려고 예, 지금도 예, 다른 사업 같은 것도 막 공부하고 있고 이제 좀 하려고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도 만족스럽진 않은. 음,
영주권도 했으니까.
좋아요. 예, 이런 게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근데 그런 어려움이 있었던 관련 전공이니까 당연히 힘드신 거 많았을 거라 생각하는데 대, 대단하십니다.
네. 저랑은 잘 안 맞는 거지 그 직종에 맞는 분들은 잘 하시더라고요. 제가 거기 칼리지에서 같은 반이었던 형들이 있는데 다, 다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데 다 한국 사람들이세요.
음, 아, 그렇구나.
근데 그분들은 잘하고 계세요.
음,
뭐 몇 분은 정말 끝까지 가려고 하시는 분들, 정말 Red Sea 이런 데까지 가는 분도 계시고 하니까 제가 안 맞았던 거지 뭐 이거 보시는 어떤 뭐 분들이 뭐 저 때문에라도 이 이거를 선택하지 않는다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고 뭐 정말 관심 있으시면 해보셔도 안전하게만 하면 다 되니까요.
네. 음,
예.
오케이. 그래서 어쨌든 뭐 맞는 분들이 계실 거란 얘기 해주셨는데 졸업 후에 취업은 어떻게 하시게 됐어요? 쉬웠나요?
아, 저는 굉장히 쉽게 됐었던 것 같아요. 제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운이 좋아서, 그러니까 원래 보통은 일 학년 끝나고 이 학년 가기 전 그 여름방학 때 이제 그걸 많이 하잖아요.
음,
그 co-op을 하는데 이십 년, 그러니까 그때 한창 코로나 장난 난리 났었을 때여서 정말 co-op board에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그 제가 지원할 수 있는 것들이.
음, 네.
그래서 그때는 그냥 포기했는데 이 학년 졸업하고 이제 계속 그런 소문이 들리는 거예요. 뭐 졸업하고 취업하기 힘들다, 뭐 경력자만 원한다 이래가지고.
음, 음, 걱정 많았겠다.
예, 저는 근데 그런 생각이 들었죠. 아, 그럴 이럴 바에는 그냥 내가 가능하다면 co-op을 지금 신청을 하자.
음,
그래서 남들은 다 사월에 졸업했는데 저만 구월에 졸업했거든요. 저만 되게 특이, 특이 케이스로 이 학년 끝나고 사월부터 구월까지 co-op 한 다음에 그 co-op했던 회사에 졸업하자마자 바로 들어간 겁니다. 예, 그래서 거기서 한 이 년 정도 일했고
아, 그 co-op은 학교에서 연결해줬나요? 본인이 찾았나요?
학교에서 연결을 해줬고요. 제가 co-op 프로그램을 듣다 보니까 이제 막 그때쯤이면 좀 코로나가 조금 줄어든 시기? 그래도 있긴 있었는데 좀 줄어든 시기라서 그때도 이제 되게 그 보드에 그 컴퍼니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그렇네요. 아, 코업 통해서 또 취업을 하셨군요.
예, 예, 예.
영주권 진행하시면서 힘들었던 부분 아니면 뭐 어떤 재밌는 기억에 남는 스토리가 있다면.
아, 제가 그 한 일 년 전쯤 그 오아이엠피 신청을 하려면은 그 저희 매니저나 뭐 supervisor 사인이 좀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예, 그리고 제 job description 같은 것도 이제 다 준비를 해야 되는데 제가 그 co-op 할 때 당시에는 이제 lube truck technician이라고 해가지고 그 heavy equipment technician이랑 완전히 다른 직업군이에요.
경력증명서. 음, 음, 그렇죠.
그 엔오씨 코드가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근데 co-op이 끝난 다음에 이제 그 다음부터 heavy equipment technician 일을 했어요.
네.
예, 그 전까지 lube technician 일을 하다가 완전히 이제 졸업하고 나서 heavy equipment technician으로 했는데 제가 나중에 경력증명서 그거를 이제 받으려고 매니저한테 갔는데 그 제 supervisor랑 저랑 되게 사이가 안 좋았어요.
그래서, 네.
그분이 조금 저하고 몇, 몇 명 싫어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음,
그래서 일부러라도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너 job title이 다르다. 나 이거 너한테 못 해준다 해서 그때 저는 되게 충격을 먹었죠.
음,
아, 내, 내 일 년.
Employment certificate이 이제 회사 쪽에서 자꾸 다른 얘기를 해서 힘들었군요.
네, 그렇죠.
예, 예.
이제 그런 쪽 부분에서 job description 제가 한 게 맞는데 job title이 다르다는 이유로 그렇게 해버리니까 전 되게 너무 부정, 부당하다고 생각했고 막 너무 화가 나고 막 그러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막 그때 상담도 엄청 드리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supervisor 밑에 또 다른 매니저가 있는데 그 사람이랑 되게, 되게 친해가지고 제가 그 사람한테 말을 했죠. 내가 이렇게 job title이 비록 이거지만 내가 지금 했던 일은 heavy equipment 일이고 근데 그리고 이 일들은 너가 나한테 시킨 일들이다.
맞네요.
너가 나한테 이거를 좀 증인이 돼줄 수 있겠냐라고 하니까 어 바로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사인을 해주고 그렇게 해서 진행이 됐죠.
그렇죠. 경력증명서는 뭐 회사의 대표가 사인해야 되는 게 아니고 본인의 매니저나 아니면 에이치알 파트너, 그래서 본인한테 사실대로 어, 해주신 그 분이 너무나 감사한 은인이 되네요.
음. 예, 그래서 아직까지도 연락하고 있습니다.
네.
회사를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어, 정말 기억에 안 남을 수 없는 스토리가 있으셨던 것 같고, 이제 캐나다에 살면서 영주권을 받으면서 이제 캐나다의 좋은 점, 음, 그리고 현재 만족도는 어떠세요? 생각했던 것만큼 좋아요?
어,
솔직히 말씀해 주세요. 요즘 캐나다 왜 오냐는 사람 아니니까.
아, 이게 제가 되게 밖에 나가서 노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제 집에 있는 것보다는 제가 좀 활동적이고 운동 같은 거 좋아하고 밖에서 술 마시는 걸 좋아하는데 너무 비싸더라고요.
음, 음.
너무 이게 예, 그러니까 물가가 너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냥 친구랑 둘이 앞에서 술 마시고 간단하게 마시는데도 인당 막 오만 원, 육만 원 한국 돈으로 이렇게 내야 되니까 예, 소주만 마신 거예요.
아, 물가, 물가 비싸요. 음, 맞아. 소주 마시면 더 나올걸요?
저는 예.
그래요?
아 근데 이거 말씀 말씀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인도 사람들이 너무 많다.
어, 인도 사람 너무 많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이 좀 많이 단점이라고 하고, 장점은 공기도 너무 맑고 정말 여름에도 그냥 그늘 밑에 있으면 너무 시원하니까, 그리고 정말 스포츠하기 너무 좋은 환경이고 남 눈치도 덜 보고.
맞아요. 음,
아 그리고 제가 미국도 가봤는데 확실히 미국보다는 캐나다에서 더 인종차별이 덜하다?
음, 음. 아, 그쵸, 그쵸.
예, 저는 한 번도 안 나갔거든요.
음, 맞아요. 여기가 좀 더 신사적이고, 예, 개인 프라이버시도 좀 존- 존중해주고, 예, 그래.
예, 여기가 좀 더 신사적이고, 예, 맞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되게 칠하다고 해야 되나요? 되게 착하고 되게 예, 따뜻한 느낌?
음, 맞아. 그럼 전체적으로 만족도는 백, 십 점 만점 몇 점?
육 점?
아, 십, 십에 육?
예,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예.
육십 점? 어, 어, 그래도 중간 넘어갔고, 그리고, 음,
이게 그러니까 사실 조금 심심하죠.
어, 맞아요, 맞아요.
여기가 조금 심심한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서, 왜냐면은 뭐 토론토 다운타운까지 가려면 또 차 끌고 가야 되는데 또 술도 못 먹고 오고.
음, 맞아요. 심심한 천국이라고 저, 저 젊었을 땐 못 왔을 것 같아요.
어, 정말 맞는 것 같아요. 심심한 천국.
예.
정말 정말 심심한 평화로운 천국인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영주권 이후에 계획이 되게 많으시다고 했는데, 이제 앞으로 캐나다에서 이루시고자 하는 게 있다면?
네. 추상적인 개념인데요. 원래 저의 최종 목표가 영주권까지 따는 거였는데 이제는 집 장만하는 걸로 가장 최종 목표를 잡고 있고, 이 집 장만하면 이제 뭐 좋은 사람 해서.
음, 맞아요. 지금 계속 토론토 안에만 살았는데, 토론토 안에다 집을 살고 싶어요?
네.
아니면 뭐 밖으로?
아, 저는 무조건 밖으로 나갈 겁니다.
캐나다 이민, 특히 온타리오 주정부 이민에 이제 관심을 갖고 계신 분이, 이민자들이 온타리오 많이 들어오니까, 예, 많을 텐데, 영주권 선배로서 이제 앞으로 영주권 취득하시고 싶은 이제 새로 오시는 후배님들에게 영주권 준비에 대한 조언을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뭐 영주권이 처음에 시작할 때 영주권 진행할 때 아 이거 되게 따기 힘들다고 들었는데 아 이럴 걸 막 이 사람은 이만큼 걸렸다는데 저만큼 걸렸는데 이만큼 힘들게 했다는데 이런 말 많이 들으실 텐데, 이제 그런 말 그냥 무시하시고 본인이 진행하시고자 하는 그 프로그램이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부분을 끝까지만 하면 어떻게든 주는 나라가 이 나라인 것 같아요. 운이 좋아서 빨리 되든 늦게 되든 그거는 뭐 각자의 그런 운이지만, 그래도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그냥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면은 다 되는 것 같아요. 제 주변 친구들도 막 팔 년, 구 년 걸린 친구도 있었는데 끝까지 하니까 어떻게든 됐고, 그러니까 그냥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근데 그 말밖에 제가 진짜 드릴 게 없어요.
저도 뭐 이십팔 년 이민 서비스 하고 있다고 얘기하는데, 지금 영주권 이제 막 받으신, 이 주 전에 받으신 고객님하고 <laughs> 저하고 같은 의견.
네,
캐나다는 여전히 원하면은, 예, 그 특히 젊은 분들한테는 열려 있다.
네, 그쵸. 네, 여기 이 나라는 그 어쨌든 사람을 필요로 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정말 시스템상으로서는 더 뭐 계속 받을 수밖에 없죠.
음,
이 나라가 굴러가려면.
맞아요.
예, 그래서
미혼이거나 젊은 분들은 말씀하신 거에 저도 백 퍼센트 동의하고, 혹시나 나이가 많고 언어 능력이 매우 제약이 있는 분들은 조금 더 신중하게 계획을 잘 세우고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쵸. 굉장히 더 신중해야 되죠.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피알 카드 언제 받으셨죠?
아, 이 주 전에 받게 됐습니다.
아, 이 주 전에 피알 카드 받으셨죠.
예.
그래서 영주권 카드 이제 받아서 한국으로 자유롭게 언제든 전 세계 여행을 피알 카드 갖고 <laughs> 캐나다 영주권자를 하실 수 있게 됐는데, 완전히 피알 카드 받고 나서 이제 영주권자로 좀 바뀐 게 있나요?
예.
뭐 마음이든 생활이 게 있나요?
사실 뭐 생활적인 면이나 이런 것들은 다 똑같은데 이제 심적으로 많이 이제 좀 많이 안정이 됐죠.
음, 그렇죠.
왜냐면 보통 유학생분들은 처음 오셨을 때 이제 가장 많이 스트레스 받아 하시는 게 비자 관련된 거니까 뭐 누구는 뭐 어디 뭐 가게에서 삼 년 동안 일해야 뭐 엘엠아이에이를 받는다더라, 뭐 어, 누구는 뭐 사스캐치원 가가지고 거기서 뭐 아무것도 없는데 육 개월 정도 일해야 뭐 겨우 나온다더라, 뭐 마, 마, 예, 뭐 누구는 뭐 아이엘츠 뭐 칠 점 오, 팔 점 영 이상을 맞아야 되고 나이도 삼십 분 이런 것들이 막 되게 스트레스 하잖아요.
맞아요. 누구는 영어 만점 받아야 된다더라.
막 그리고 서류 작성해야 되고 뭐 그런 것들 이제 그런 거에 대한 부담감이나 이제 압박 같은 게 이제 없어졌죠.
엄청난 스트레스. 맞아.
그리고 이제 영주권자로서 이제 아 그래도 나 이제 여기 하나의 뭐 공동체 구성원 중에 한 명이구나라는 이런 뭐 그냥 소속감 같은 것도 예, 이제 좀 들고 이제 슬슬 이제 아 그래 뭐 여기는 이제 제이의 고향이라 제이의 나라 제이의 나의 그 모국이라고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해야 되나요?
소속감도 생기고 안정감도 생기고. 음, 음, 맞아요.
예,
음. 그리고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참 운이 좋은 게 T 고객님은 그 Heavy Equipment Technician이라는 직업으로 Express Entry 연계해서 받았잖아요, 영주권을.
예 맞습니다.
근데 요번 일월 달에 같은 직업으로 Express Entry 선발이 나오고 그 직종에서 빠졌어요.
네. 어이구야. 와, 나 진짜 못했다.
소름, 그죠?
와, 나 진짜 막차 잘 탔네요. 와, 진짜.
예, 거의 뭐 지금 이 주 전에 <laughs> 받으셨는데.
어, 그럼 혹시 지금 뭐가 뭐가
오퍼레이터나 다른 거는 Heavy Equipment라는 타이틀이 들어가는 게 있고, 또 하나는 잡 오퍼로 이제 유학생 잡 오퍼 이민으로 점수를 맞춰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이제 점수 계산을 해야 돼서 마찬가지로 유리하시긴 해요.
네, 네.
하지만 이제 이것저것 신경 쓸 게 있는데 잡 오퍼도 필요 없고 Express Entry 신청해서 정말 뭐 평균 오 개월 걸린다 그랬는데 삼 개월도 안 돼서 나오고 하는 게 운이 좋았고, 앞으로도 굉장히 캐나다에서 행복하고 운 좋은 생활만 될 거라고 저는 믿고 있고요.
더 있는. 아, 저 진짜 운이네요. 감사합니다.
끝으로 에게 캐나다란 어떤 의미일까요?
미워할래야 미워할 수 없는 나라라고 할까요?
음, 음,
그러니까 밉기도 한데 또 이만한 나라가 없다라는 생각도 들고 뭐 또 한국 친구들이랑 얘기해 봤을 때도 막 한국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아마 스트레스가 더 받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음,
왜냐면 거기도 상하관계도 되게 철저하고 뭐 여기서는 뭐 예를 들어서 야근을 하게 되면 야근 페이를 주- 주는데 안 주는 회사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요즘 한국에서는.
음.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그리고 또 일 같은 것도 되게 자유롭고 합리적이고 예 그런 부분인데 근데 또 다른 어떤 서비스나 뭐 은행이나 서비스 업무나 이런 것들은 조금 확실히 한국보다 느리긴 하더라고요.
합리적이고 자유롭고, 예. 음.
그래서 딱 미워할래야 미워할 수 없는 나라라고.
음. 음. 오늘 이 영상에 이어서 다음 영상들에서 온타리오 주정부 이민 어떻게 하는 게 빠르고 뭐 어떻게 했을 때 삼 개월, 오 개월 만에 나올 수 있고 뭐 어떤 게 유리한지 별도의 영상으로 또 소개해 드릴 거고요. 오늘 인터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여러 어학원에 사실 전화를 다 해봤는데 여기서도 얘기를 해보고 저기서도 얘기를 해보고 다 해봤는데 여기서 가장 정말 느낌이 딱, 아, 여기는 정말 케어를 정말 끝까지 잘 해줄 것 같다라는 좀 믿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직원분들이 그때 뭐 바쁘셨나 봐요. 그래서 대표님이 대신 받아, 받아서 저를 좀 진행하는 걸 도와주셨는데 그게 되게 저한테는 좀 컸던 것 같아요. 이렇게 높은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일 대일로 이렇게 해주는 것도 되게 와 되게 신선하고, 대표님께서 저랑 일 대일로 상담해 주신 그 상황만 봐도 아 그냥 이 유학원은 뭐 어떻게 해서든 정말 인원 부족하면 대표까지 올 정도로 진행을 하려고 하는 게 되게 그래도 책임감 있어 보이고 뭐 끝까지 해- 믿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돈은 다 거의 다 똑같으니까 아 그냥 내가 믿을 만한 회사로 가자 해서 한마음을 선택하게 된 겁니다.
음.